안녕하세요.
저희는 채널 입니다.
사이공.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판별하죠?
오늘은 이제 치솟는 집값.
최대 이슈.
내 월급 빼고 다 올랐다.
그쵸.
그중 하나, 집값.
일단은 네.
그래서 과연 지방에 있는 아파트와 도시에 있는 아파트를 저희가 섞어놨습니다.
그냥 저희가 겉모습만 보고 아, 이 집은 얼마일 것 같다 맞춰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집값 판별기.
혹시 살짝 드림 하우스 있어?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런 사람이야. 만족에 대한 개수가 작다. 내 드림하우스는 우리 집으로도 충분하다.
음, 음.
우리 집인데 명의가 나로 돼.
<laughs>
그럼 본인은 드림하우스 어떻게 되세요?
저는 물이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어.
어, <laughs> 수상가옥.
솔직히 하여튼 밤에 이제 동네 산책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있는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음, 음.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바로.
어, 이게 뭐야?
사람 사나요 여기?
그러니까 너무 약간 좀 곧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아파트네.
그러니까
일단 요즘은 저런 창문을 절대 안 쓰잖아. <laughs> 저 뭐야?
애초에 이게 샤시가 요즘 샤시가 아니야.
뼈대가 너무 옛날 거다.
어, 맞아, 맞아.
그 사진을 본 적이 있어 내가. 외국의 사진 작가가 찍은 사진인데 서울의 빈부격차를 비교한다고 해가지고 엄청 막 높은 완전 타워팰리스 같은 그런 아파트와 이런 식의 아파트를 한 컷에 담겨있는 사진을 딱 찍었는데 알고 보니 아파트 값이 얼마 차이가 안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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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아 근데 이게 오래됐어도 서울은 또 다르거든. 서울인 것 같아. 서울인 것 같아. 느낌이.
서울이야.
어. 왜냐면 요즘 또 이슈인 투기 대상인 <laughs> 아파트들이 좀 있잖아, 서울에.
음. 아, 약간 은마 느낌이구나.
그치.
은마가 진짜 제가 한번 가봤거든요. 이거를 진짜 사는 사람이?
어때? 은마 아파트 기준으로 갈까 그러면?
어, 이게 진짜 논리적이네요. 근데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고, 그러면은 이십억으로 갈까요?
그치, 그치.
같이?
그래.
은마?
하나, 둘, 셋.
이십억!
이십억.
어, 이 아파트는 첫 번째 아파트와는 다르게 굉장히 깔끔한 아파트네. 아, 내부도 거의 뭐 쥐드래곤이 살 법한 아파트예요.
아, 그냥 배경이 너무 이거 바닷가야?
반짝반짝 빛나고. 그러니까 밖에 강도 보이네.
그러니까 야경이 되게 좋네.
어, 아, 이런 데 살면 걱정 없겠어.
강이 앞에 있는 집. <laughs> 와, 근데 야경 봐, 이거. <laughs> 와.
집에서 남산타워만큼의 그걸 볼 수 있다?
아니, 집에서 그게 보이겠어. 교통, 교통량이 보이겠어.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
그니까 나.
진짜 부자는 창에서 본대, 이거를.
아, 그,
교통량을 보고 내가 언제 나가면 차가 안 막히겠다, 이런 거를 본대.
아.
이게 진짜 높이 산다는 거가 피라미드를 왜 높이 지었는지를 알 것 같은 느낌인 거야.
요즘 아파트 지으면은 아파트 단지로 지을 수도 있는데 그냥 막 진짜 높은 건물 한 세 개 짓더라고 아파트.
응, 응. 아,
주상복합식으로.
저희 집은 아파트 창문 열면 바로 앞 아파트거든요.
이런 view를 볼 수 있다? 감히 상상할 수 없죠.
그리고 이건 또 새, 새 거 같아. 심지어 서울인데 새 거야.
예. 세빙이니까 감이 안 오네?
아, 최소한 사십억.
사십억?
어.
사십억 갑시다. 난 모르겠어. 비싸긴 할 거야. 아마 비싸겠지?
어, 맞아. 하나, 둘, 셋.
사십억!
아, 여기는 확실히 외곽이죠.
약간 제주도?
정말 조금 가봤자 용인 외곽.
어, 갑자기 깡시골 되는데?
아니야.
너무 빈부격차인데?
여기 평창동 이런 데일 수도 있어.
이런 데가?
어, 뒤에 이제 막 그 산들 있고.
아니, 내가 평창동을 가본 건 아닌데 그런 비슷한 고급 주택가는 담이 엄청 높아.
어. 아, 진짜?
안 보여. 집이 안 보여. 담에 가려서.
아. 아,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음, 맞아.
한 경기도 외곽, 멀 조금 가봤자 경기도 외곽.
음, 나는 아예 산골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
산골 왜?
음, 왜냐면 뒤에 완전 그냥 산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고지대라는 뜻이야.
응?
왜냐면 뒤에 산등성이 하나 있고 산등성이 끝이 하늘이잖아요.
응.
그러면 이 사진을 찍은 곳도 그만큼 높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보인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앞에 사실 밭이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view거든요. 사실. 저희 아버지 공장 그 마명리 포천 쪽 느낌이거든요.
음.
평당 한 삼백 봅니다. 그래서 가격이 일억 오천.
평당 삼백? 아니, 일억 오천?
예.
아니, 아무리 지금 시골이라고 비하하는 거예요, 뭐예요?
예.
<laughs> 오십 평이 어떻게 일억이에요?
비하가 아니라, 비하가 아니라 오히려 좋은 거죠. 그러니까 시골 와서 살아라.
만약에 내가 이 집을 산다면 나는 삼억까지 지불할 용의가 있다.
응.
그 이상 안 된다.
삼억? 왜 이렇게 좋은데?
아니 주변에 어떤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지 않잖아. 딱 봐도 야 세븐일레븐 가려면은 차 타고 한참 가가지고 그때에서야 저 담배 하나 사고 이러는 거예요.
저는 육억 봅니다. 육억.
저는 삼억 오천이백만 원.
저는 그럼 육억 이백원 봅니다.
정답 공개합니다.
육억 이백원.
어, 이것도 갑자기 또 삐까나졌네.
이것도 서울일 것 같아.
어.
아닌가?
어.
아까랑 좀 유사하죠?
근데 이게 내가 말한 서울권 지역이다. 아무래도 서울에 살지 않기 때문에 높은 건물이 모여있다? 웬만하면 강남.
강남은 빌딩이 좀 더 빽빽해야죠. 조금 더 빽빽해야죠.
음, 음. 아, 그렇긴 하네.
반대쪽 건물이랑 가위바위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음, 막 서로 창문 딱딱 인사하고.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하면서 인사하는. <laughs> 약간 그 정도는 돼야 강남이다.
적어도 십억 이상이다.
적어도 십억. 그건 맞지, 그치?
내가 봤는데 작년에 서울의 평균 집값이 십억이 넘었대.
십억은 맞고, 어.
작년에.
어떠한 집이라도?
아파트일 거야, 아마도.
그럼 십억. 이것도 최소 십억인 거네, 그러면?
어.
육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
와, 와, 뇌절한다. 저는 이거 십, 십이억? 십삼억? 십오억 안 돼. 십오억 좀 아래다. 십오억 근처다. 그래서 전 십오억.
십오억?
네. 하나, 둘, 셋.
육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원.
와, 십오억!
와.
와.
근데 또 그런 말이 있잖아. 진짜 부자는 아파트에서 안 산다.
아, 그치. 당연히 안 사지.
<laughs> 그치?
약간 미술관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오, 나도 그 생각했어.
음. 이건 근데 딱 봐도 진짜 네가 말한 용인 외곽에 있을 법한 지역이기 때문에 한 저는 오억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 이런 집에 살면은 아까 말한 그런 인프라 같은 거 있잖아.
네.
좀 부족해도 난 살 수 있다.
어쨌든 구해줘 홈즈 시청 경력 삼 년.
와. 오.
제 직감상 이거는 삼십 대 부부가 애를 이제 낳아서 초등학교를 보내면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는 사연으로 들고 온 예산은 오억으로 잡고 나온 집이다.
음.
오억. 그러면 어, 어떻게? 난 오억 같아. 오억.
나는 적어도 십오.
적어도 십오억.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정답?
하나, 둘, 셋.
오억!
십오. 아, 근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고
이거는 월급으로 할 수가 없어.
확실한 건 비싼 건 너무 비싸다.
그리고 확실한 건 우리랑 상관없는 집이다.
네.
결론은 열심히 살아야 됐다.
음. 아, 결론은 부동산 값 좀 내려주세요. 집값 좀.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다. 결론. 열심히 일을 하자.
열심히 일해서 내 돈 내산한 집 한 채 갖자.
재테크를 하자. 재테크를. 꼭 장만하세요. 안녕.